할렐루야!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점심때가 돼서 조금 피곤하신 줄 아는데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교회의 모습이라고 제가 정했는데 교회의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라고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관용적으로 쓰는 속담 중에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비가 쏟아지면 땅에 빗물이 넘쳐 흐르고 진흙탕이 되지만 그 물이 모두 빠지고 땅이 마르게 되면 오히려 비가 오기 전보다 땅이 더 단단하게 굳어지는 그런 것처럼 어떠한 위기가 닥쳤을 때 그 위기 때문에 많이 어렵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잘 이겨내면 오히려 더욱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뜻으로 할 때 우리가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라는 말을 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은 이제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이적이 일어나고 또 믿는 자들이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 이 말과 이어지는지 이해가 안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만 보면 사실 사도들과 또 초대교회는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어가면서 그 믿음이 든든하게 세워져 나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 바로 앞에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땅을 판 그 값을 얼마를 감추고 나서도 마치 그 판값 전부를 가져온 것처럼 하나님과 사도들 그리고 교회를 속이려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해 목숨을 잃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이야기가 이 앞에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때 예루살렘에 이 교회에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교회 분위기가 아마 좀 많이 뒤숭숭했을 겁니다. 집사님, 그 소식 들었어요? 아, 뭔데요? 아, 글쎄 있잖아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집사님 부부. 아, 글쎄요. 어제 막 그런 일이 있었어요. 막 하면서 얼마나 뒤숭숭했겠습니까? 그러면서 아, 진짜요? 어, 나 몰랐네. 이러면서 근데 왜 그렇게 된 거래요? 막 이러면서 막 물어보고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이야기, 그 바로 뒤에 나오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들을 통해 많은 이적이 일어나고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늘었다라고 성경은 오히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이야기가 나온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가 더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일까라고 말입니다. 보통 사람의 생각이라면 오히려 교회가 조금 더 침체되고 어쩌면 교회가 더 안 좋은 길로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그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주님을 따랐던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더 늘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 역사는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기 때문에 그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만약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이 잘못을 만약에 사도들이 덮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도들이 그 사건을 접했을 때 그냥 없던 일로 덮었다면 초대교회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마 한동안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더 굳건하게 세워져 갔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들이 반복되고 반복되면서 점점 교회가 안에서부터 무너져 갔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 자비와 사랑을 품고 베풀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언제나 깨어 있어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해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때로는 어렵고 힘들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방해되는 것이 있다면, 내 믿음의 뿌리를 세워나가는데 조금이라도 방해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치 않다면 과감하게 그것을 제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 또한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경인교회 성도님 여러분 모두가 이 믿음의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사도들과 초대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갖춰야 될 교회의 모습, 더 나아가 내 스스로가 갖춰야 될 믿음의 모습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갖춰야 될 모습의 첫 번째는 믿음으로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주목해 볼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데, 즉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 많은 기적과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 안에서만 그 역사가 이루어진 게 아니라 사도들의 통해서, 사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민간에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어 가셨다라고 지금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고칠 수 없을 것 같았던 병이 고쳐지고 절대로 쫓아낼 수 없을 것 같았던 귀신이 쫓겨나가는 역사가 바로 사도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을 통해서 이렇게 놀라운 기적과 이사를 많이 보여주셨지만 그와 함께 예수님을 믿는 초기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솔로몬의 행각, 즉 성전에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행각, 혹시 한번 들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한번 이야기했었던, 전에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이 솔로몬의 행각은 사도행전 삼 장에서 보게 되면 성전 미문에서 평생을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베드로와 요한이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때 금과 은으로 세운 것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했을 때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을 어디로 끌고 어디로 몰고 갔냐면 바로 이 솔로몬의 행각으로 몰고 갔습니다. 이 행각이라고 하는 곳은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아니면 이 솔로몬의 행각에서는 제사장들이나 혹은 율법 교사들이 말씀을 가르쳐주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러했을 때 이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행전 사 장에 보게 되면 이 솔로몬의 행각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자신들의 영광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즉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유대교 지도자들과 제사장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가두는 사건이 일어난 것이 바로 이 솔로몬의 행각이었습니다.
물론 그때는 사람들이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운 역사를 직접 보았고 또 베드로와 요한을 지지했기 때문에 유대교 지도자들과 제사장들이 그냥 베드로와 요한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금 시간이 흐른 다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솔로몬의 행각에 모여서 있는 것 자체가 어쩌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의 초대교회 교인들이 십이 절에 보게 되면 마음을 같이하여 모였다라고 했습니다. 마음을 같이해서 함께 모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분, 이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이 초기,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모였을 때 그냥 모이려고 이 자리에 모였겠습니까? 아닙니다. 집사님, 어우, 시간 돼요? 어, 그렇죠. 오늘 밥 먹게 저기 솔로몬 행각에 한 열두 시에 오세요. 이러려고 모였었겠습니까? 아닙니다. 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뭐 했겠습니까? 기도했을 것입니다. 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무엇을 했겠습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누구를 생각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 모였을 때, 마음을 같이하여 모였을 때 뜨겁게 기도하고 분명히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믿음은 함께 모일 때 더욱 강한 힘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 다 함께 모여서 뜨겁게 기도했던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혼자서 기도할 때보다 함께 모여서 한 가지 기도를 가지고 뜨겁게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역사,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시는 역사, 내 믿음이 더 깊어지는 역사, 한 번쯤, 적어도 한 번쯤은 다 체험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혼자 기도했을 때보다 더 뜨겁게 하나님을 만났던 그러한 경험 다 있지 않으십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한마음 한뜻이 되어 믿음으로 모일 때 한마음으로 똘똘 뭉쳐져 하나님 말씀 붙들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온전히 감당할 때 교회 또한 더욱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져 가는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경인교회는, 우리 교회는 이미 주님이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마음이 되어 더욱 든든하게 세워져 있는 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으로 언제나 한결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모여 뜨겁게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져 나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갖춰야 될 믿음의 모습, 또 교회의 모습 두 번째는 믿음으로 선한 영향력을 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어감이 다가오지 않아서 이거를 표준 새번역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누구 하나 감히 그들의 모임에 끼어들지 못하였다. 그러나 백성들은 그들을 칭찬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즉 예루살렘 성전이었던 그 중에 한 부분이었던 이 솔로몬의 행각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모여 있는데 이 믿음의 공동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 즉 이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왔던 다른 사람들은 그들을 보면서도 그들과 함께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십삼 절을 다시 보게 되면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들이 없었으나 라고 기록합니다. 감히 그들과 상종하지 않았다. 우리가 상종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보통 상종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 어떻겠습니까? 아유, 정말 상종도 하기 싫다 막 이럴 때 보통 우리가 상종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함께 있기 싫은 사람. 우리가 보통 그렇게 할 때 상종하는 사람이 상종하기 싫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이 상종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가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종하지 못했다라는 말은 증오하고 미워하기 때문에 함께하지 않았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솔로몬, 예루살렘 성전에서 솔로몬 행각에 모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한 거냐면, 아우 저 예수쟁이들, 아우 저 예수 믿는 사람들, 아우 꼴 보기 싫어 이랬다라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뜨겁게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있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감히 쉽게 그들에게 다가갈 수가 없었다라는 의미인 겁니다. 너무나도 뜨거워서, 너무나도 진지해서, 그 믿음의 모습이 너무나도 경건해서 감히 이방인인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내가 감히 함부로 다가가는 것조차 쉽지 않을 만큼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진지하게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솔로몬 행각에 모였던 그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혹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너무나도 뜨거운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진지하게 그 자리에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 사람들에게 쉽게 접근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존경했다라는 것입니다. 경외했다라는 것입니다. 가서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쉽지 않을 만큼 예수님을 믿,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존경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장 십삼 절 마지막에 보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백성이 칭송하더라. 백성들이, 사람들이 칭찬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칭찬은 단순히 단기간에 짧게 보고 할 수 있는 게 칭찬이 아닙니다. 저도 오랜 시간 한 사람을 바라보고 그 사람의 어떤 면이 훌륭하고 좋은지를 판단하고 나서야 할 수 있는 것이 칭찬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 행각에 모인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을 칭찬했던 이유는 단순히 이, 예, 이 솔로몬 행각에 모였던 그리스도인들이 뜨겁게 기도하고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만 있었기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이들을 존경하고 칭찬했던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대로, 그리고 그들이 전하는 십자가 복음의 삶을 이들이 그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즉 행동 따로 말 따로가 아니라 내가 전하는 예수님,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 이거대로 살았기 때문에, 이거대로 내가 받은 말씀 그대로 살았기 때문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칭찬했다라는 것입니다. 경외했다라는 것입니다. 존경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믿음과 삶의 모습이 서로 다르지는 않으십니까? 교회 올 때 모습, 그리고 내가 삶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혹시 다르시지는 않습니까? 복음은 교회에서만 들고 있고 삶에서는 내가 주인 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쉽게 보이고 신뢰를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저와 우리 경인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믿음과 삶의 모습이 한 모습이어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래서 사람에게나 하나님에게나 칭찬받는 자가 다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갖춰야 될 믿음의 모습 세 번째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 또 이렇게 기록됩니다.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그리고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에 예수님을 믿고 주님께로 나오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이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조금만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교회의 역사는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순교의 피가 흘리는 아픔과 눈물이 있는 곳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 굳건하게 세워지는 역사가 너무나도 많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의 복음을 전한 여러 선교사님들 가운데서도 이러한 희생의 희생 가운데 교회가 더욱 뜨겁게 세워졌던 역사를 우리가 너무나도 볼 수 있습니다. 감리교 선교사님이었던 아펜젤러 목사님 다 아실 겁니다. 이 목사님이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그때도 마침 딱 부활절이었습니다. 부활절 아침에 우리나라에 처음, 바로 이 인천 땅에 처음 발을 내딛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면서 우리나라의 복음화를 위해서 열정을 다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천구백이 년 목포에서 열리는 이 성경 번역자 회의, 여기에 참석하기 위해 탄 배가 지금의 군산 앞바다에서 다른 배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때 함께 갔던 동료와 또 여학생을 구하기 위해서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배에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바다에서 빠져나오지 못하셨습니다. 이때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나이가 사십사 세였습니다. 지금 양화진에 가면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묘가 있지만 사실 그 묘는 시신이 없는 가묘입니다. 지금도 그 시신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순교를 비롯해 수많은 선교사님들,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교회는 굳건하게 세워졌고 또 지금까지 우리에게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몰려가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사람의 생각으로는 너무나도 위험한 행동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단체로 몰려가서 나 여기 있으니 나 잡아가 주셔 하는 것과 별반 사실 다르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예루살렘 성전에서 한 마음으로 모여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미 베드로와 요한으로 인해서 제사장들과 또 유대교 지도자들이 성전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금지했던 사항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들은 담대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갔습니다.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사람들은 그게 어떻게 되는 일이냐고 물어볼 만큼 어리석어 보이는 일들도 믿음으로 감당했을 때 하나님의 교회가 오히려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와 우리 경인교회 성도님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를 더욱 뜨겁게 이뤄가는 은혜와 축복의 통로로 세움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정돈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경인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내 믿음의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왔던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인들과 같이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갈 만한 모습 잘 지켜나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혹시 흔들리고 계십니까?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간 것처럼 믿음과 삶의 모습이 하나여서 선한 영향력으로 믿지 않는 자들도 칭찬했던 것처럼 믿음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역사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갔던 것처럼 저와 우리 경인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순전한 믿음의 모습 굳건하게 세워나가 우리 교회를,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나의 가정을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